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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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호.
네, 여러분 오늘 재밌으셨나요? 네! 저도 너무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. 네, 제가 이제 저희가 한국을 시작으로 이렇게 미주, 유럽까지 해서 이 Towards the Light 이제 무대를 쭉 하고 왔는데요. 그동안 네, 제가 느낀 게 뭐냐면요. 이렇게 빛을 찾아다니다가 제가 알아낸 게 제 가장 소중하고 네, 빛나고 언제나 예쁜 빛은 바로 우리 에이티니다 라는 걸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언제나 우리 에이티니가 네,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더라도 언제나 스스로는 꼭 빛나고 있다라는 걸 네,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, 언제나 저를 이렇게 빛나게 네, 이렇게 무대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네, 우리 다음에 또 봐요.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네, 또 제 멘트네요. 네, 함께 빛을 찾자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네, 준비했던 이번 투어 항상 에이티니가 곁에 있다고 네, 언제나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에이티니가 주는 응원들로 오히려 저희는